우리 새롬이 밥 주고 있어요.
애기 밥.
비싼 크림이 먹이고 있죠? 그렇게 먹이면 안 돼, 이모.
아니야.
아니야, 조조.
그래.
새롬아.
너 손.
손이야. 손이 너무 튼 것 같아. 이름을 지었는데 저 껌둥이 있잖아. 껌둥이는 내 아가고 황금이라는 애가 있어. 새끼를 5마리 낳는데.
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날 줄 몰랐지.
근데
어. 근데 너,
알고 보니 새롬이가 대식가예요, 여러분. 무슨 크래미를 3개씩이나 먹고 참치 한 캔을 다 먹어요.
근데 원래는
젖을 많이 낳아야지.
아니. 이거를 놔뒀다가 또 먹이고 또 먹이고 해야 돼. 한 번에 많이 먹는 게 아니라.
근데 얘가 있잖아요.
응.
젖이 안 나와요. 말랐거든요, 지금.
애기가?
새롬이가. 젖이 아예 안 나오더라고.
그래? 우리 애기?
응.
젖이 안 나와요?
어떡하면 좋을까?
아니야. 애기들이 통통하 봐라. 그 젖을 다 먹은 거야.
아, 왜냐면 우리가 분유를 먹여, 따로.
애기들아.
응.
진짜?
응, 그래서 통통한 거야. 새롬이 젖이 아예 안 나와, 지금. 분유를 먹이는 거지.
근데 벌써 눈을 떴어. 미쳤어.
그래서 분유 많이 주는 거야. 블랑. 일단은 저 황금 색깔 있지?
얘? 얘는 눈을 안 떴어.
노란 색깔. 아, 뭐?
얘 눈 안 떴어.
봐봐. 눈이 안 뜨다고?
알았어, 앉아, 이게. 응, 이거 먹어, 이거.
일단 얘 있잖아. 얘는 황금이야, 이름이. 어, 이모 더워. 그만해.
응.
얘 이름은 황금이야.
네, 얘 애기는 아직 인스턴트 먹으면 안 된다고.
황금아, 먹으면 안 돼.
아니, 나도 얘만 빼주면 되지. 우리 애기 나와서 먹어요. 나와서 먹어요. 너무 많이 먹었다. 나와서 먹어요. 응, 나와서 먹어요. 나와서 먹으라 해. 응? 애기 나와서 먹으라고.
응. 새롬아, 나와.
얘 겁나 건강하구만. 이렇게 이쁠까?
그지? 엄청 건강해.
응.
맨날 내가 젖을 먹여. 점심 저녁.
세상에. 어메, 우리 애기.
<gasps> 야, 벌써 이라고 눈 뜨는 애기는 없어. 15일도 안 되는데 이라고 눈 뜨는 애기가 있어.
10일?
15일.
아, 15일.
응.
얘네 한 10일은 넘었을걸?
원래 보름 지나야 애기 눈 뜨거든. 옆
새롬이가 지 아기 드는 걸 싫어해.